요즘 조개 껍질이 많이 부족해서 최근에 로드를 계속 중고로만 사서 타다 보니까 요즘 최신 로드는 진짜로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나도 좀 비싼 거, 좋은 거, 신형인 걸 써보고 싶어서 최신이긴 한데 최신은 아닌 로드를 하나 사왔습니다. 그 자전거는 바로 2022 자이언트 프로펠 어드밴스드 2입니다. 아직 페달도 옮겨 달지도 않은 진짜 새 차입니다. 많고 많은 자전거들 중 자이언트 프로펠 어드밴스드 2를 사온 이유는 다른 제품들과 비교할 만한 경험의 기준점이 필요해서입니다. 왜냐면 요새는 기술이 좋아져서 전부 다 잘 만드니까. 요새는 어디서 한 번쯤 들어본 브랜드면 다 잘 만들고 물건이 좋아서 좋다 나쁘다를 가리기가 굉장히 어려운 시대가 됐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둘 중에 뭐가 더 좋더라 하는 비교보다는 둘 다 좋은데 그 방향이 어떻더라 하는 경험이 중요해졌죠. 그게 자이언트 프로펠 어드밴스드 2를 선택한 이유입니다. 제가 이제 최신 로드에 대해서 계속 알아가야 되는데 자이언트 프로펠 어드밴스드 2는 프레임부터 부품까지 경험의 기준점이 될 수 있는 전형적인 구성이니까 프레임부터 살펴보면 자이언트 프로펠은 바람의 저항을 덜 받기 위한 에어로 로드입니다. 그리고 그 어느 물건과 마찬가지로 에어로 로드에도 경험의 기준점이 되는 모델이 있습니다. 바로 제가 사온 자이언트의 프로펠, 그리고 옆집의 리액토. 왜? 카본 프레임이면서 유명한 에어로 중에서 가격대가 제일 낮기 때문에. 그래서 에어로를 비교하고 싶은 사람이면 내가 예전에 리액토 타봤는데 프로펠 타봤는데 프로펠보다 더 비싼 에어로들을 타보니까 프로펠보다 어떻더라, 이런 식으로 비교를 하게 되는 거죠. 흔히 에어로 로드 하면 떠올리는 전형적인 프레임 덕분입니다. 그리고 그 전형적이라는 게 두 번째 이유입니다. 전형적이라는 말은 일반적인 모양에서 벗어나지 않는다는 뜻이죠. 수평으로 뻗은 top tube, 옆에서 보면 두껍지만 앞에서 보면 얇은 프레임, 뒤쪽으로도 그냥 일자로 떨어지는 에어로 프레임의 전형 그 자체입니다. 최신이긴 한데 최신은 아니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그 때문인데 이 보수적인 모양으로 나온 지 지금 벌써 5년째입니다. 그러나 전형적이라는 건 보수적이고 무난하고 예측이 쉽다는 뜻이죠. 무난한 걸 먼저 타보고 특이한 걸 타야 아, 이건 특이하다 하는 거지, 처음부터 특이한 것만 타보면 그게 특이하다는 사실조차 모르니까 자이언트 프로펠의 전형적인 무난함은 저한테는 장점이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 번째 이유로 갖출 건 갖췄다. 보수적으로 무난하게 만들었지만 신형 레이스 로드들이 갖추는 요소는 다 가지고 있습니다. Full internal cabling, tubeless, 디스크 브레이크. Full internal cabling이라서 핸들부터 변속기로 가는 케이블이 안 보이는데, 근데 엄밀하게 따지고 들면 full internal은 아닙니다.
나무 인터 자세히 보면 케이블을 속으로 집어넣은 게 아니고 케이블을 스템에 딱 붙여서 커버로 덮어 놓은 거죠.
이거 왜 찝혔노?
트렌드는 따르지만 무난함을 위해서 보수적으로 만든 건데 덕분에 스템이 진짜 못생겼습니다. 예, 소비자가가 310만원도 315만원도 아니고 312만원인데 제 생각엔 여기 너무 못생겨서 8만원 깎은 거라고 봅니다. 다음, tubeless. 출고되는 순정 상태가 처음부터 tubeless입니다. 저는 tubeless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지금까지 제가 본 순정 상태의 road tubeless 중에서는 공기압 유지도 오래되고 진짜 제일 완벽한 순정 tubeless입니다. 다음, 디스크 브레이크. 이미 레이스용 로드 시장에서는 새로운 표준이 됐죠. 이야기한 지도 한참 됐고 이미 표준이라서 그냥 넘어갑니다. 그리고 브레이크와 같이 따라가는 건 구동계죠. 네 번째 이유인 시마노의 기계식 105 구동계. 아니, 최신 부품 경험한다면서 이게 언제적 기계식이냐 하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저는 전동 구동계를 경험해볼 생각이 있지 계속 쓸 생각은 없습니다. 돈이 없어서가 아니고요. 진짜 왜냐면 요즘 기계식 구동계는 최상급이 아니라도 굉장히 좋기 때문에 기계식 105 써봤는데 전동 구동계는 써보니까 어떻더라, 이런 식으로 로드 레이스용 구동계의 기준점이 바로 시마노 105입니다. 이렇게 여러 방면에서 기준점이 될 수 있는 구성 때문에 프로펠을 사왔는데 사실 기준점으로 삼기 좋은 진짜 이유는 그냥 프로펠이라서가 아니고 자이언트의 프로펠이기 때문입니다.
좀 있으면 글자 집 나가겠다.
업계 1위, 그보다 더 좋은 이유가 없죠. 회사 규모가 제일 크고 만들기도 많이 만들고 판매량이 많으니까. 판매량이 많다는 말은 대중적이라는 말이고 대중적이라는 말은 무난하다는 말입니다. 무난하다는 말은 특출난 점이 없다는 말이지만 어디에서도 부족한 데가 없다는 말입니다. 이렇게 특별하진 않지만 묵직하게 생긴 전형적인 에어로 프레임에 full internal cabling, tubeless, 디스크 브레이크와 같이 최신 규격들을 보수적으로 다 갖추고 검증된 성능의 기계식 구동계로 가격까지 잘 맞춘 자전거가 2022 자이언트 프로펠 어드밴스드 2입니다. 마치면서 다른 자전거의 빨간색과는 다르게 프로펠은 예전부터 빨간색으로 나오면 고추장이라고 놀림받았는데 사실 고추장은 매운맛을 가졌지만 맑은 맛이 아닌 깊게 감기는 매운맛입니다. 땀을 흘리면서도 계속 먹게 되는 고추장의 강한 매운맛처럼 프로펠의 고추장이라는 별명은 사람들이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이미 프로펠의 강하고 묵직한 맛에 빠져들었다는 뜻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저도 오늘부터 묵직한 프로펠 경험해보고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아, 이카니까 묵직하지.